네, 여전히 우리 이성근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저희 지금은 후관리에 대한 얘기하고 있죠.
저는 이런 얘기할 때가 너무 기뻐요.
<laughs> 왜요?
너무 행복해요. 내가 아는 지식을 알려드린다는 게 너무 기쁨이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도 너무 행복합니다.
음, 음, 그래서 더 에너지가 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신납니다.
<laughs> 지금 바로 질문 들어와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음, 음, 음.
좌욕이 좋다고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여러 번 얘기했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거의 키워드였어요. 근데 밖에서 일하는 시간이 많은 분들은 사실 좌욕을 하기 힘든 상황이 많아요.
음, 음.
그럴 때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아침 저녁으로만 하시면 됩니다. 어, 네.
음, 나가기 전 하고 나갔다 와서.
그래서 사실은 좌욕을 몇 번을 추천을 하느냐에 대한 고민에서 저는 두 번 얘기하는 게, 사실은 많이 해도 되는데요. 많이 하면 좋다는 사람도 있는데 많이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부담스러워 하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직장인들은. 진짜 바빠서 서러운데 좌욕도 못한다고 또 그 걱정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침 저녁으로 세수할 때, 샤워하실 때 그냥 가볍게 따뜻하게 좀 하시면 된다.
음.
변 보고 나서 하시면 된다. 뭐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서요. 뭐 좌욕기 들고 출근하셔가지고 화장실에서 몰래 숨어서 하실 필요까지는 없으세요.
어, 네. 그리고 이명희님, 사-, 상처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상처 부위 소독은 어떻게 하나요?
음, 상처 관리는 사실은 의사들마다 좀 의견이 다른데요. 일단 치핵 수술한 경우에는 소독은 안 하셔도 되고 좌욕만 하시면 됩니다. 치루나 항문 농양 수술하신 분들한테는 저는 소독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소독 얘기를 안 하는 의사 선생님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소독을 치루나 농양은 하라고 추천드리는데, 그냥 빨간 약 있잖아요.
아, 약국에서 파는 그거요.
어, 빨간 약 아세요?
네네네.
어, 이거 올드 버전인데? <laughs> 우리 어릴 적에 빨간 약이라고 그랬거든요.
<laughs> 음.
보통 베타딘, 포비돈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그거 항문 주위에 그냥 닦아주듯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안 나가네요.
음, 아주 그냥 묻히듯이 닦아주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샤워기로 좀 씻으신 다음에 수건이나 드라이기로 말리고 가볍게 소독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상황이 여차 쉽지는 않거든요.
음. 네.
혼자서 하시기가. 안 되면은 꼭 안 하셔도 되니까 너무 스트레스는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수술 부위가 빨갛게 되고 심하게 붓고 또 열감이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을 주셨어요.
연상되는 거 없어요? <laughs> 연상되는 거 없어요?
다섯 가지요.
다섯 가지죠? 붓고 아프고 피나고 진물 나고 열감 나고 빨개지고, 그쵸?
붓고 열감 있고, 네. 맞네요, 맞네요.
이러면은 염증이 생겼다는 거잖아요.
음.
염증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 가야죠.
병원 가야죠. 배 아프고 열이 나면 병원 가야 돼요.
병원 가야죠.
그 노래 아세요? 배 아프고 열이 나면 어떡할까요?
저 모르요.
몰라요. <laughs> 미안해요. 배 아프고 열이 나면 병원에 가야 되고요. 항문이 붓고 빨개지고 아프고 진물 나면 항문외과에 오셔야 됩니다.
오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치루 수술하시고 농양 수술하신 분들은 오셔야 돼요.
음.
치핵 수술하시고 나서 이런 경우 생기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많이는 없는데 치루나 농양 수술하시고 나서 염증이 다시 생기면 이렇게 빨개지고 아프고 진물 나고 피나고 열나고 그러거든요. 그런 경우는 오셔야 돼요.
음.
이 얘기는 수술하고 나서 잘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저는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거울로 보시는 거 좋아하고, 요즘 분, 젊은 분들은 매일 사진으로 기록하시는 분도 계세요. 자기 항문 사진으로 매일 기록하고 어, <laughs> 보여주세요. 어, 저는 그거 되게 감동인데요. 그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카카오 채널 있기 때문에 카카오 채널로도 막 사진 보내주시거든요.
어.
오늘 이런데 이거 괜찮냐고 <laughs> 확인하고 물어보시고, 상처가 특히나 실밥이 녹아서 떨어지면서 벌어지면서 이거 괜찮냐고 질문하시고, 붓는 것도 저희한테 많이 카카오 채널로 질문해 주시는데, 또는 이제 외래 오셨을 때 외래는 자주 안 오시니까 오실 때 막 사진 보여주시는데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렇게 또 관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만큼 자기 상처에 관심이 많다는 거고, 그런 분들이 대부분 또 회복이 빨라요. 음.
음.
제가 재발도 마찬가지인데요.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관리를 잘 해주시는 분들은 거의 재발 안 되거든요.
진짜 관리가 중요한 거네요. 맞아요. 자기 상황에 맞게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척척 박사님께서 수술 후에 변 보는 게 힘들다고 하셨어요.
음. 어, 그래요.
배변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러시는데요.
그래요. 이게 또 할 말이 많죠. <laughs> 네, 배변.
네.
아, 아프세요. 배변할 때가 좀 아프세요. 그 수술하고 나서 언제가 아프시냐면 두 가지 경우가 특히 아픈데요. 첫 번째가 배변하고 나서 아파요. 두 번째가 밤에 아파요.
어.
왜 밤에 아프시냐면 괄약근이 움직이는 시간이 있거든요. 어, 밤에 괄약근이 움직여요. 특히 새벽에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예, 신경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때 많이 아파서 깨시거든요.
어.
그리고 변 보고 나서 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요? 좌욕을 해야 되나요?
그렇죠. 맞아요. 제가 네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무조건 좌욕이에요. <laughs> 답은 무조건 좌욕이에요. 좌욕하시고요. 그 다음에 진통제 드셔야 돼요.
음.
저희가 이제 그 장편한외과 엉덩이 대장 중에 제일 조회수가 많은 게 이전에 수술 후 주의사항 버전 원이 있어요.
음.
그게 한 칠만 회 정도 조회수를 기록했거든요.
그래요?
거기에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진통제 아낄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프면 진통제 드세요. 아프신 거 참지 마세요. 저희 특히나 저희는 괄약근 절제를 안 하기 때문에 괄약근이 움직일 때 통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땐 진통제 드시고요. 물론 콩팥이 안 좋거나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진통제 양을 좀 줄이셔야 돼요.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진통제 드셔도 아플 때는 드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연고도 바르세요. 저희 연고 드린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연고도 바르시면 괄약근이 이완이 되면서 통증이 많이 좋아지시거든요.
음.
그래서 좌욕, 연고, 진통제, 무통주사 활용 잘 하시면 되고요.
어.
변 보기 전에도요. 변 볼 때 많이 아프시잖아요. 많이 아플까 봐 걱정되시잖아요. 저희 수술 후 주의사항 드리는 종이에도 적혀져 있는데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변 보기 전에 이걸 하면은 통증이 좀 덜하다.
아까 말씀하신 건데요.
음, 그렇지.
좌욕, 연고,
좌욕을 미리 하세요. 연고를 미리 바르세요.
진통제, 무통주사를
진통제를 미리 드세요. 맞아요. 네. 자, 변에 화장실 가고 싶은 신호가 오잖아요. 화장실 가고 싶다. 그럼 미리 진통제 드세요.
뭐 십 분, 뭐 신호가 오면 드셔도 되고요. 십 분 전이나 삼십 분 전에 드시면 더 돼요. 진통제 드시고요. 그리고 변 보시면 좋아요. 두 번째는 미리 연고를 바르세요, 항문에. 그러면 괄약근이 이완이 되면서 통증이 훨씬 더 해줘.
음. 그래요.
그 다음에 좋은 게 좌욕인데요. 좌욕을 미리 하세요. 그러면 괄약근이 이완이 되면서 통증이 엄청 좋아져요. 심지어 좌욕을 하면서 변을 보셔도 돼요.
어, 그래요.
물속에서 수중분만 하잖아요. 수중 배변하세요. 물 바로 버리면 돼요. 그리고 변을 부드럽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다섯 가지 드시면 돼요. 뭐랬죠?
오늘 이것도 한 다섯 번 얘기하는 것 같은데 과일, 야채, 식이섬유, 물, 유산균.
<laughs> 식이섬유, 유산균, 물. 맞아요. 그런 거 많이 드셔서 변 안 딱딱하게 하시고, 뭐 죽 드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렇.
음.
어, 그림자님, 수술 시에 사용되는 실이 녹는 실이라는데 늘어진 채로 대롱대롱 매달려서 피부를 찌른대요.
음.
그래서 막 따끔따끔하다고 하세요.
아.
그래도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냐고.
어, 그런 경우 되게 드문데요.
네.
되게 드문데, 네, 되게 드문데 오셔도 빼시면 됩니다.
음.
네, 실이 녹는 실이라서 실밥을 뽑을 필요는 없어요. 사실 이 부분도 굉장히 오해들이 많으신데, 우리가 실로 꼬맨다고 표현을 드리면 이걸 빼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뺄 때 아플까봐 미리 걱정하시지만 녹는 실이라서 절대 안 빼셔도 저절로 녹거든요. 근데 그림자님 의견처럼 정말 드물게 그 실이 대롱대롱해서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뭐 찌르는 경우도 있고요. 뭐 이렇게 딱딱하지는 않는 실이긴 한데 그런 경우는 그냥 빼시면 돼요. 빼시면 되니까 언제든지 오시면 돼요.
음. 그냥 내원해가지고 해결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음. 그림자님 보니까 갑자기 영화 생각이 나는데 킹메이커 보셨어요?
무슨 영화?
아, 티비, 티비 잘 안 보시나 보죠?
어? 아니, 아니에요. 저 봤던 것 같아요.
그 주인공 이름이 그림, 그 주인공 별명이 그림자였잖아요.
킹메이커.
음, 맞아요.
이성균 아니에요?